주은이 하루의 주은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점프맵을 만드신 이점님이 만드신 딸기 우유 타워를 한번 깨볼게요. 자, 이분은 제 친구고요. 이분은 만드신 분이에요. 안녕하세요. 이 타워를 만드신 계기가 뭔가요? 빨리 좀 말해주세요. 제가 우유를 좋아하지 않아서. 일단 한번 깨볼게요. 잠깐만. 제작자는 외동이다. 저는 외동이라서 제작자가 외동일 것 같아요. 아! 오, 잘 만들었네요. 이거 입양하세요. 그거 못 통과하면 죽는 건 아니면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 그거잖아요. 아, 입양하세요에서 타워를 만들자. 노로 갈게요. 저는 외동이라서. 정답! 딸기 우유! 아기를 위한 곳. 저는 아기를 위한 곳보다는 점프맵을 그다지 잘하진 않지만 회오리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오, 이거는 잠깐만, 이게 정답을 안 보았네요. 정답! 초코우유! 세상에는 많은 우유들이 나왔네요. 정답 바나나 우유. 정답 흰 우유 깨신 거 축하합니다. 유후! 오늘은 이렇게 정말 짧은 영상이었지만 진짜 <laughs> 자, 이렇게 그 점님이 만드신 점프맵을 한번 깨봤는데요. 정말 재밌었고요. 여러분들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